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차선생입니다. Good afternoon, everyone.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매우 도움이 될지도 모르는 얘기를 좀 해보고 싶습니다. Who is your English teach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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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신의 영어 선생님은 누구입니까? 이런 질문을 여러분들에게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러분들은 훌륭하신 영어 선생님들로부터 영어를 배우고 싶겠죠. 저는 어, 이것저것 배우기를 좋아합니다. 그래서 이것저것 많이 배우기를 좋아했고 젊은 시절에, 그리고 지금도 이것저것 배우기를 좋아합니다. 영어뿐만 아니라 이제 일본어를 좀 배워봤고 중국어도 좀 배워봤습니다. 미국에 살면은 당연히 스페, Spanish어가 굉장히 필요합니다. 굉장한 도움이 되죠. 그래서 Spanish어도 좀 배워봤습니다. 어, 뭐 이제 뭐 언어뿐만 아니라 운동도 많이 배우죠. 또 운동뿐만 아니라 뭐 어, 악기를 배우는 것도, 악기를 다루는 것도 배울 수 있겠죠. 예를 들어서 권투를 여러분들이 배운다고 생각을 해 봅시다. 권투, 복싱. 권투는 굉장히 좋은 운동입니다. 몸에 미치는 영향이 굉장히 좋지요. 뭐 권투를 배워가지고 뭐 이상하게 생각할 게 아니라 권투 자체는 신체에 미치는 영향이 굉장히 효과적이고 굉장히 적극적인 좋은 운동입니다. 예를 들어서 여러분이 권투를 배우기 위해서 동네 체육관을 갔습니다. 어떤 분은 권투를 육 개월 정도 배웠는데 아, 이 폼만 보면은 그냥 그 뭐 세계 챔피언급의 폼이, 어, 근사한 폼이 나옵니다. 이 섀도우 복싱이나 이 샌드백을 치면은 거의 뭐 프로 선수 같은 수준이 나오는 사람도 있고, 어떤 사람은 육 개월 배웠는데 똑같이 줄넘기 나면서 초보자 티, 어, beginner 수준을 못 넘는 경우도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물론 운동이건 공부건 개인차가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같은 일을 해도 어, 소질이 있다든지 해서 잘하는 사람도 있고 또 못하는 사람도 있겠죠. 그러나 그 소질이라는 것을 감안해서라도 누구에게 배웠는지, 누가 who is your teacher, 누가 당신의 선생이었는지에 따라서 달라집니다. 그렇게 가르치는 사람의 역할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물론 권투 같은 경우는 처음에 많이 실력이 향상되는 그런 운동입니다. 처음에 첫, 처음 삼 개월에서 육 개월 사이에서 엄청나게 많은 배우, 엄청나게 많은, 많은 것을 배울 수 있는 운동이 권투입니다. 권투의, 권투라는 운동의 특, 특성이 이렇, 그렇다는 얘기죠. 그래서 육 개월 배워가지고 뭐, 뭐 세계급, 세계 챔피언급까지 올라가는 사람도 있지 않습니까? 그러나 권투의 특성이 그렇지만 만약 기타를 배운다고 가정합시다. 기타는 처음에 잘 안 됩니다. 그러나 삼 개월, 육 개월, 예를 들어서 기본이 닦아지고 기본기가 웬만큼 자리를 잡기 시작하면 빠른 속도로 그 고비를 넘으면 늘어 굉장히 실력이 향상되는 것이 기타라든지 악기를 배우는 방법이기도 합니다. 이렇게 그 배우는 종목마다 약간의 성격이 있고 특징이 있다는 얘기죠. 그렇다면 여러분 언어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언어는 배우면 쉽게 늘어나는, 그러니까 영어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언어를 말하는 겁니다. 배우자마자 쉽게 권투처럼 늘어나는, 향상되는 그런 분야라고 생각하십니까? 아니면 어느 만큼 기본이 닦이고 난 후에야 빛을 발하기 시작하는, 향상이 되기 시작하는 그런 분야라고 생각하십니까? 영어는, 언어는, 영어가 아니라 모든 이 세상의 언어는 일정한 기본기가 닦여지고 일정한 어, 기본 그 basic knowledge, 그러니까 기초적인 지식이 쌓여 있을 때만이 적극적으로 향상되는 분야의 학문입니다. 언어는 바로 시작해서 배우는 게 아닙니다. 물론 뭐 얘가 태어나서 조금씩 엄마 아빠 하면서 배우는 것은 그걸 모국어 배우는 방법이라고 그러는데, 그거는 어린이가 성이 어느 정도 말을 할 때까지 걸리는 시간이 사만 시간이 넘기 때문에 굉장한 시간이 필요합니다. 그거는 뭐 논의, 의, 저기, 여기 대화, 그 같이, 뭐지? 같이 그 논의할 그런 대상이 되지 않습니다. 모국어 배우는 방법은 십 세 이상이라면, 십 세 이상 된 사람이 외국어를 배운다면은 반드시 기초, 파운데이션을 철저히 닦아놓은 다음에 영어, 언어가, 어, 실력이 향상되게 되어 있습니다. 그게 언어입니다. 자, 여러분 영어를 잘못 배우시면, 잘못된 방법으로 배우면 일 년 아니라 이 년, 삼 년 또는 십 년을 해도, 십 년을 공부해도 아니면 평생을 공부해도 못 배우게 돼 있는 것입니다. 그게 언어의 구조, 영어의 구조가 그래요. 예를 들어서 부정사는 to 플러스 동사의 원형이다. 이것이 명사도 되고 형용사도 되고 부사도 된다. 그 원칙만 알고 그대로 하면은 오늘 이 순간 당장에 그 원칙을 이용해서 문장을 만들 수 있지만 그걸 누군가가 안 가르쳐주고 못 배운다면 평생 공부를 한다고 해도 배울 수 없는 것이잖아요. 그래서 언어는 여러분들이 정말 잘 생각을 하시고 어떻게 하면은 훌륭하신 선생님을 만나고 또 좋은 선생님, 효과적인 방법으로 배울까 하는 것은 여러분들이 잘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왜? 잘못된 방법으로 배우면 엄청난 시간, 엄청난 돈, 엄청난 노력을 허비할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남는 게 없어요. 물론 돈이야 좀 없어지는 걸 나중에 벌면 된다지만 꼭 영어를 배워야 할 중요한 시기에 그 시기에 영어를 배워가지고 나중에 배우려면 힘들어지거든요. 그래서 어, 영어를 배울 때 잘 생각해보고 어떻게 하면은 어, 효과적으로 좋은 방법을 배울 것인가에 대해서는 스스로 잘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영어는 절대 어려운 학문이 아닙니다. 절대 어려운 언어가 아닙니다. 저는 항상 문법을 강조하는데 왜 문법을 어렵다고 생각하십니까? 영어는 쉽고 간단하게 배울 수 있으며 또 쉽고 간단하게 배워야 됩니다. 쉽고 간단하게 가르쳐야 된다는 얘기죠. 영어라는 언어를 어렵고 복잡하게 가르치면 복잡하게 되는 것이고 간단하게 가르치면 간단하게 되는 것입니다. 문법이 어렵게 또 시, 어, 어려운 방법으로 가르치면 어려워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쉽게 가르치면 쉽게 배우면 쉬울 수밖에 없는 것이 언어의 속성이기도 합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이 만약에 정말 영어를 잘 배우고 싶다면 어떤 선생님한테 영어를 배우든지 간에 문법을 공부하십시오. 문법을 반드시 공부하면 반드시 여러분의 영어 실력은 향상이 됩니다. 미국에서 태어난 어린이들, 미국 애들이 영어를, 문법을 안 배울 것 같습니까? 저희 애도, 저도 딸이 둘 있는데 미국에서 태어났지만 얘들이 초등학교 다닐 때 엄청나게 문법 공부를 했습니다. 엄청나게 했어요. 그거를 어, 문형이라고 그럽니다. 문형에 대해서는 제가 여러 번 설명을 드렸고, 제가 어, 추천했던 에센스 영한사전에는 첫 페이지에 문형이 잘 소개되어 있습니다. 정말 문형 공부를 열심히 합니다. 제 애들이 초등학교 다닐 때도 상당히 제가 문, 어, 문형 공부를 많이 시켰습니다. 문형을 잘 배워두면 그 문형 공부가 평생 자기 영어 실력을 어, 결정짓는 요인이 되기도 하기 때문입니다. 문법 공부를 하십시오. 문법 어렵지 않습니다. 문법을 어렵게 알기 때문에 어려운 거지, 쉽게 가르치면 쉽고 쉽게 배우면 음, 쉬운 것이 문법입니다. 영어, 영문법은 이 세계의 어떤 언어 문법보다도 체계적으로 효과적으로 누구나 알기 쉽게 짧은 시일 내에 배울 수 있도록 아주 잘 정리되어 있습니다. 자, 영어를 꼭 배우고 싶으면 정말 여러분들이 해도 안 된다고 생각이 들거든, 시간과 돈이 낭비가 되고 있다고 생각하거든, 제 말을 명심하시고 문법 공부를 해보십시오. 딱 두 달만 해보십시오. 두 달 공부를 하는데 언어는 이 눈덩이가 굴러가는 것처럼 가속이 붙게 되어 있습니다. 하루에 한 시간씩 일 년 공부하는 것보다 그렇게 해봤자 도움되지 않습니다. 하루에 두 시간씩 삼 개월 짧게 강하게 배워야 됩니다. 그것이 영어를, 언어를 배우는 가장 좋은 지름길이기도 합니다. 저는 항상 문법을 강조합니다. 왜? 저는 제 오랜 경험과 미국에서 오래 산 경험을 통해서 그것이 반드시 효과적이고 최선의 길이라는 걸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저는 젊은 시절 미국 영어 선생님들과도 같이 많이 일을 해봤고 그들이 영어 가르치는 외국인, 뭐 미국에는 외국인들이 많이 사니까 가르치는 방법도 많이 보아왔습니다. 다들 문법을 가르칩니다. 문법을 배우지 않고는 언어 습득은 불가능합니다. 이것은 수많은 영어 언어학자들의 계속적인 일정한 그리고 그들이 주장하는 일관된 주장이기도 합니다. 문법을 공부하십시오. 당신의 영어가 반드시 향상됩니다. 영어에 관심이 있으신 분은 언제든지 제 동영상을 찾아와 주시기 바랍니다. Thanks for watching. Have a great day.